해교종이 땡땡땡.
지야 무스무이라.
어서 모시야.
아니 발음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네 SD 약간 지야 우즈 뭐라 선생님이 오라.
해교종이 땡땡땡. 우즈 모이자. 선생님 우리를 기다리신대요.
이게 몇 시까지 하는지 물어볼까? It's waiting 하신다.
아, 좋아.
아기 지지지야. 야 우즈 뭐야?
질투나.
왜?
넌 너무 재능충이야.
아니야, 나 노력파야.
일로 와봐.
가와이 그때 꼬매 음나지 이그때 꼬매. 우리 오늘 리스 진짜예요.
릴스 어떤 거요?
뭐 할까 우리? 나 언니 진짜 내가 언니한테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언니한테 부탁하려고 했었던 게 하나 있었거든요.
제발 안 쪽팔린 것만 해줘.
그게 네.
아이시아우 히티나 추카와이 나네 나나나나나.
봐봐. 언니한테 내가 밤에 자꾸 생각날 때마다 지명해줄래? 잠바 안에서 휴대폰 찾다가 어디지?
아, 단악하잖아.
과살. 아니
단악하면 쪽팔려.
이걸 찍자고 하는 게 아니라 언니한테 내가 이 정도로 아이디어를 여기다 써놨다고요.
단악하면 쪽팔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명해줄래가 다 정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아, 이거 약간 컨셉을 정해놨거든, 네가 그거를.
응.
와.
막 마지막에 문 따고 까서 들어갔는데 내가 꽃 내밀면서 지명해줄래 하고 서 있으니까 언니가 다시 문 슬그머니 닫고 잠그는. 노래 한 가사로만 웃긴 영상.
근데 결론은 죄송한데 다나카 노래로 한다는 것 같은데?
저 높이 가줄래. 그리고 빠레 뿌빼야 아뿌빼야. 응? 나 왜 찍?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난 안 찍고 자기만 찍으려고 하는.
아, 아니야, 맞아. 지금 이거 보는 거야, 그냥. 야, 너 아예 안 보인다.
우리 하트, 우액 하트.
우에 카트?
응. 같이 하는 걸로. 대신.
한 주전자째.
에이, 노잼.
아.
너 해줄 거야. <laughs> 야, 너 침 안 튀겼냐? 살짝 침 뱉었는데?
미스트자.
다시, 다시. 아, 내가 이렇게?
썸 타는 연인들과 하면 좋은 동작.
썸 탈 때 누가 이딴 걸 왜?
<laughs> 이러다가 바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너도 너, 야, 봐봐. <laughs> 너도 너한테 하고 나도 너한테 하는데 <laughs> 뭔 의미야?
아, 맞아. 약간 지명해줄래 노래를 틀고 있다고 생각하면 나를 지명해줄래.
지명해줄래 노래가 뭔데? 아, 나 몰라.
깍두기, 투다리,
막걸리집. 아, 막걸리 마실래?
좋다.
그럴까?
가자.
막걸리 마실래?
잠깐만은 괜찮겠지? 막걸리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먹지 말자. 나 내일 진짜 알바 가야 돼.
그리고 막걸리 약간 우리 둘 다 좀 세지 않냐, 막걸리에?
응. 근데 그래도 너무 취하면은 내가 다음날에 머리가 아프거나.
아, 여기다. 틱톡 여기 각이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경주야, 빨리 빨리 뒤에 붙어, 뒤에 붙어.
머리카락 왜 나 이런 거 왜 안 해주셨어요?
<laughs> 나 처음 봤어 지금.
응? <laughs> 어, 효과. <laughs> 스머프 효과.
우리 특수효과도 넣었었나? 까라.
지양.
어, 근데 막걸리 집은 몇 시까지 해?
몰라요, 그걸.
제발요, 진짜 제발. 진짜 막걸리는 저 진짜 자신 있거든요. 저 진짜 막걸리 맛있게 먹게 해주세요.
막걸리 한 잔.
저 진짜 막걸리 부탁입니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광내 아래 장가가던 날 알찬 네가 빠졌다며 정말 당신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미스트로 3, 아니 미스트로 76? 미스트 진입니다.
몇 살 때 나가는 거예요? <laughs>
<laughs> 97세 때.
야, 한창이네.
한창이지.
아, 나 막걸리가 지금 너무 먹고 싶어.
막걸리 한 잔.
여러분, 저희는 막걸리 좀 세거든요.
네, 막걸리 두 명이서 6병 정도 마신 사람.
아, 기본입니다.
근데 그거 늦게까지 할란가 모르겠어.
막걸리. 큰꽁.
이 케이크 안 상하겠지?
케이크는 좀 강해, 근데 생각보다. <laughs> 진짜.
그래요?
어. 그리고 케이크는 상하면 냄새 바로 확 나.
나도 케이크 같은 사람이 돼야지.
올.
강한
괜찮다. 겉으로 봤을 때 되게 막, 되게 달콤하다 이래 보이는데 존나 강해.
응. 존나 강아지. 강아지.
절대 상하지 않아. 잘 상하지 않아.
강아지? Dog.
Yes.
Puppy.
우린 둘 다 강아지를 키우지.
Yeah. 나는 구미. Your name.
정덕이 정철이. 에.
Yo.
아.
종덕이 종철이 너무 귀여워. 하지만 주인은 으액.
그런 말이 있잖아.
무슨 말?
강아지는 주인을 닮는다는 말.
그런데 여기는 주인이 언니가 아니라 엄마 아빠.
정덕이는 나를 닮고 정철이는 엄마를 닮고 어쨌든 귀엽다는.
종덕이는 아버지를 닮았어.
그건 아니야.
언니는 주인이 아니라는 말씀.
그건 아니야.
그건 맞아.
정덕이 나를 진짜 닮았지.
안 닮았어.
그래서 존나 귀엽지.
귀엽지 않아.
응?
응. 아니 그게 언니가.
이건 좀 에바야. <laughs> 왜냐면은 귀엽지 않다? 이거는 여러분들 좀
그러니까 언니가 귀엽지 않은데 그거를 얘기를 한 거야.
일단 넘어가 봅시다.
Yo, 랩을 이어가자.
일단 넘어가. 야, 흐름 끊기면 안 돼.
응, 끊기면 안 돼. 똥 싸다가 중간에 끊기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야.
존나 찝찝해.
<laughs> 싸담한 느낌. Yo.
싸담한 느낌. 아니, 너무 맛있네요, 여러분.
환상의 조합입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호봉칩과 이거 로제 떡볶이.
저희 술은 국순당.
순당.
맛있어요.
아, 이것도 진짜 청춘이지 않아요?
너 완전 청춘이지.
완전 다 쓰러져가는 모텔에 와서
야, 나 이런 거 언제 해보겠냐.
오늘
그러니까. 잠시만 국순당 한 잔 해줘. 순당이 서운해.
순당이가 서운할 뻔했어.
여기 너무 한눈 팔렸어.
순당아 미안하다. 그래도 우리의 원픽은 너야.
쏘리 쏘리. 금방 챙겨줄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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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쏘리 쏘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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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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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자. 아, 원샷 하지 마.
아, 아껴 먹어야 돼.
응, 왜 아껴 먹어. 여러분,
쿠산장.
사회 초년생들한테 조언 한마디. 자취 시작하고 너도 선배니까.
사회초년생? 내가 사회초년생인데 뭔 말을 해?
넌 사회 초년생 아니야.
응?
너는 이미 대학교 다닐 거 다녔고 자취할 거 하고 직장 다닐 거 다녔고 조교도 했고 알바도 했고.
아, 20살한테?
응, 사회 초년생한테.
사귀자.
나는 어때?
얘들아, 우리 같은 애들을 피하라고 우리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냥 이런 유형만 피해.
응.
어. 갔다 와, 갔다 와.
이건 진짜 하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아, 장난하지 말고. 아, 진짜 장난하지 말고. 이러면 서운해.
어떤 거?
하트. 하나, 둘, 셋.
뭐 하는 거야? 똥구멍 긁은 거예요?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캐나다 돌아오면
조용히 하라는 건가? 무서워요. 옆방 맞지? 가. 조용히 해. 무서워. 아니, 아니야. 방. 귀신. 어떡해. 아, 귀신 아니야. <laughs> 이것도 쓸게요. 아니, 아니야. 그냥 자잖아. 예의 있게 조용히 해주세요 하고서 톡톡톡 친 거야. 조금 조용히 할게요. 난 사람 없는 줄 알았어. 응. 자, 이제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갔다 올게요.
찍으러 나가봅시다.
잠깐만요.
네.
경주 생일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찍어보고 저희끼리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